네, 안녕하세요, 사키엘입니다. 오늘은 세븐나이츠 레볼루션 물약 아낄 수 있게 만들어주는 자동 세팅법 관련된 이야기 해보려고 합니다. 하기 전에 영상 구독 부탁드리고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게임 초반에는 되게 많이 막 퍼줘요. 그래서 골드가 남는데 그 골드로 이제 물약들을 많이들 사십니다. 근데 저 같은 경우에도 물약을 많이 샀었는데 최근에는 <laughs> 골드가 너무 부족해지고 있어요. 왜 그러냐면은 아무래도 요 이제 영웅들도 강화시켜야 되고 장비도 강화를 시켜야 되다 보니까 골드가 되게 많이 부족해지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. 그렇다 보니까 골드를 어떻게 보면 낭비할 수 있는 물약, 이 물약을 최대한 조금 아껴야 되는데 이 물약을 아낄 수 있는 세팅법이 있어서, 자동 세팅법이 있어서 이야기 해보려고 해요. 주로 물약을 가장 많이 쓰는 데는 뭐 스토리 부분도 있지만 뭐 잘 아시겠지만 넥서스에서 이제 요기 사냥터에서 사냥하실 때 물약 소모가 조금 많이 있으실 거예요. 그래서 요기에 관련돼서 좀 이야기를 잠깐 좀 해드리자면, 어떻게 해서 이제 세팅을 하면 좋냐. 물론 이제 파티 구성이 제일 중요하기는 합니다. 저 같은 경우에는 파티 구성이 어떻게 되어 있냐면은 세르비누스 그리고 카린, 에반인데 반드시 자사를 돌리실 때는 카린이라든지 힐러를 넣어주셔야 됩니다. 그리고 이제 세르비누스하고 이제 에반을 넣었는데, 에반을 넣은 이유가 이게 세르비누스가 이제 그 석화를 사용을 해요. 근데 에반이 석화 공격이 있어가지고 그걸로 인해서 이제 추가적으로 좀 공격을 넣어줄 수가 있고, 그리고 세르비누스가 좀 좋은 게 얘가 약간 자사 전용 캐릭터예요. 왜 그러냐면은 얘가 좋은 점이 피해 입으면 10% 확률로 보호막을 만들거든요. 그래서 보호막 때문에 어느 정도 좀 생존력도 좋을 뿐더러 얘 공격기 자체 보시게 되면은 이제 석화 기능이 들어가 있어요. 그래서 이제 몬스터를 석화시킬 수가 있기 때문에 순간적으로 딜 로스를 만들어줄 수가 있어가지고 그래서 자사용으로 되게 좋고, 그리고 여기에 대해 카린은 힐 역할을 해주는 친구, 그리고 에반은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제 그 세르비누스가 이제 석화를 사용했을 때 에반의 이제 연계기를 통해서 이제 사용하려고 이렇게 해서 세팅을 한 건데, 이거는 이제 뭐 본인의 덱마다 조금씩 다를 수는 있겠죠. 아무튼간에 저는 이렇게 해서 세팅을 해서 이제 사용을 하고 있는 상태인데, 여기에서 끝나는 게 아니고 여기에 추가적으로 하단에 그 자동 바로 왼쪽에 보시게 되면 톱니바퀴가 보이실 거예요. 그거를 클릭해 주시게 되면 그 PC 버전으로 하면 N이거든요. N 버튼 눌러주시게 되면은 요런 게 떠요. 자동 설정이 뜨시게 되는데, 원래는 어떻게 되어 있냐면은 밑에 거, 그러니까 스킬 부분만 이게 세팅이 되어 있고 시너지 효과들은 자동이 안 되어 있습니다. 근데 이 시너지 효과도 자동을 다 하실 수가 있어요. 이런 식으로 자동을 다 돌려놓으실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요거를 이제 돌려놓게 되면은 그 시너지가 떴을 때 자기가 바로 사용을 해줘요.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이게 시너지를 사용할 때는 무적 판정을 받거든요. 그리고 시너지 데미지가 상당히 좀 좋기 때문에 시너지를 쓰는 거와 안 쓰는 거는 당연히 차이가 날 수밖에 없어요. 그래서 여기서 이제 진행을 하실 때 반드시 시너지 클릭을 다 해주시고, 그리고 카린처럼 이제 힐러들은 생명력 회복이라는 게 있습니다. 그래서 요거를 설정해 놓게 되면은 물약을 쓰기 전에 얘가 이제 한번 회복을 해줘요. 그래서 물약을 좀 최대한 아낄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데, 여기에서도 한 가지 조금 주의사항이 있습니다. 이걸 그냥 냅둬버리게 되면은 물약하고 저 회복이 동시에 돌아가게 돼요. 왜냐면 설정이 처음에 그렇게 되어 있거든요. 그래서 그 설정 창에 들어가 보시게 되면 그 전투의 맨 밑에 쪽에 이 이제 자동 설정 관련된 부분이 있어요. 그래서 그 체력 회복 물약 자동 사용 HP 설정과 체력 회복 스킬 자동 그 사용 HP 설정이 있습니다. 그래서 그 물약은 아껴야 되기 때문에 물약 같은 경우는 한 40% 정도로 하고, 그 다음에 스킬 같은 경우에는 한 80% 정도로 놓고 하시게 되면은 얘가 이제 어떻게 보면은 물약을 쓰기 전에 카린이 힐을 써가지고 회복을 해줄 수가 있게 되는 거죠. 근데 요 부분 때문에 지금 주노가 되게 고평가를 받고 있어요. 카린의 힐량 자체로는 커버가 사실 안 되거든요. 근데 물론 뭐 카린을 뭐 각성을 막 시켜가지고 뭐 운 좋으신 분들 같은 경우 약간 커버가 되는데, 주노 같은 경우에 그냥 이제 4성짜리로도 힐량이 좋아가지고 그래서 커버가 다 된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주노를 뽑고 싶은데 나중에 픽업을 하게 되면은 주노를 뽑아야 되지 않을까. 저도 미리 킵을 많이 해놓고 있습니다. 지금 이제 무료 뽑기 그 이제 말씀드렸던 것처럼 무료 뽑기권도 벌써 또 50장을 모았고, 그 루비를 아예 안 썼어요. 아예 안 써서 지금 12,000개가 모아져 있는 상태입니다. 그래서 픽업을 만약에 주노가 한다고 하면은 주노를 조금 써야 되지 않을까. 지금 평가를 보면 해리도 좋긴 한데 그냥 자사로만 놓고 보면은 주노가 좋다라고 하더라고요. 물론 이제 뭐 이렇게 파티 컨텐츠를 진행하실 때는 해리가 압도적이라고 합니다. 해리가, 저도 아까 그 파티 컨텐츠가 그 레이드죠. 그 해리를 만났는데 와 진짜 짱이더라고요. <laughs> 피가 안 달아요. 그래서 확실히 그런 이제 파티 컨텐츠에서는 해리가 좋기는 한데 이런 자사 컨텐츠에서는 주노가 더 좋다라고 하니까 저도 이제 주노 픽업이 되면은 좀 진행을 해볼까 생각 중이긴 합니다. 아무튼 간에 이런 식으로 알아서 자기네들이 시너지를 다 써줘요. 이거 석화되면 석화 공격 다 써주고, 이래서 되게 이제 수월하게 요 자사를 할 수가 있고 물약도 조금 아낄 수가 있기 때문에 요런 부분들을 좀 참고해서 진행하시게 되면은 조금은 더 수월하게 진행하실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이상 관련된 이야기는 다 해드렸고요. 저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